아파트에서 주택까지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금싸라기 정보 홈 스위트홈.
네, 매주 화요일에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하는 홈 스위트홈. 자, 오늘은 뉴스타 얼바인 지점에 우리 최영실 선생님 함께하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최영실입니다.
항상 에너지가 막 넘치시는 것 같아요. 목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우리 요즘에 우리 최영실 씨도 그렇고 뉴스타 에이전트 분들이 이 한인타운 그 구획 축소 반대 투표하시느라고 엄청 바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요새 분위기가 좀 많이 다운되어 있잖아요.
네네. 예, 네.
한인타운이 노숙자 하는 것도 그렇고 또 방글라데시 타운 때문에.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뉴스타 부동산 선생님들이랑 또 회장님 이하 모든 분들이 그것 때문에 거의 생업을 때려치우시고 직접 나오셔서 그 투표 독려하시는 것부터 시작하셔서 유권자 등록 또 앞으로 있을 많은 일들에 대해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발로 뛰시느라고 너무 바쁘세요.
네. 아. <laughs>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말이죠. 오늘이 사실 등록 마감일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우리 또 최영실 씨가 나오셨으니까 요 얘기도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손으로 직접 아마 보셨을 거예요.
네네.
돌아다니시면서 마트나 또 주일날 교회에 가시는 분들은 교회에서 보셨을 텐데 직접 부스를 차려놓고 손으로 신분증을 보여주고 등록하셨던 그거는 사실 어저께 6월 10일로서 끝이 났고요.
네. 네네.
오늘 오후 4시까지 온라인으로는 아직까지 유권자 등록이 가능하셔요.
네. 온라인으로. 네.
그래서 아직까지 혹여라도 지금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유권자 등록을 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온라인으로라도 오후 4시 전에 가셔서 유권자 등록이 가능하시니까 꼭 가셔서 등록하시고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네. 맞아요. 제가 오늘자 중앙일보에 보면은 조한규 기자가 이 방글라데시 타운 그 이 얘기를 기사를 썼어요.
네네. 네네.
중앙일보에. 제목이 뭐냐면 황당한 결투 신청인데 <laughs> 정말 와닿지 않아요?
네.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 우리가 지금 이 코리아타운에서 뿌리를 내린 지가 얼마나 오래됐어요.
네.
그리고 지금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지금 갑자기 너무 뜬금없어서 많은 분들이 당황을 하셨는데 근데 또 이제 홍보가 중요했던 게 한인타운에 안 사시기 때문에 나는 투표 권한이 없나 보다 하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렇죠. 네. 네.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맞습니다.
예, 근데 한인회라든지 우리 한인이니까 한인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비영리 단체들에 가입을 하셔서 멤버로 예, 누구나 투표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네.
다른 지역에 사시더라도요. 왜 타운 나오셔서 마켓들 보시잖아요.
네네.
예, 마켓 영수증만 있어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자, 오늘 4시 전에 온라인으로 일단 그 등록을 하셔야 되니까 혹시 모르시면요.
맞습니다. 네네. 네.
우리 방송으로 문의하셔도 되고요. 뉴스타 부동산에서 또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뉴스타 부동산으로 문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방송은 213-674 5900, 213-674-5900 아니면 5899, 5899로 문의하실 수도 있고요. 또 뉴스타 부동산이나 우리 최영실 씨한테 직접 전화 드려도 혹시 조금 도움을 주시죠?
네. 그럼요.
네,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제 개인 번호는 949-922-2020번이고요.
네.
뭐 뉴스타 부동산 어느 지사로나 지금 전화를 주셔도 지금 저희 부동산에서는 거의 이 문제에 완전히 100% 포커스해서 진행 중이시기 때문에 어느 지점으로나 전화를 하셔도 네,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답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네. 하셔도. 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은 사실 온라인으로 투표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신다 하시면 가까운 뉴스타 부동산으로 갖고 가셔도 예, 도움을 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일단 등록은 오늘인데 과연 이 등록한 분들이 다 투표를 하실지 사실 투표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더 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유권자 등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유권자로서 등록을 했다는 거지 저희가 투표를 했다는 의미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나 그 마트 앞에서 그거 등록했어.
네.
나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15,000명 정도 유권자 등록을 받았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우편 투표로 투표에 참여하신 분은 한 1,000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네. 네. 진짜로요?
네, 그러니까요.
와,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들여서 엄청 노력해서 등록을 받았지만 막상 투표를 하시지 않으면 그 노력과 시간이 다 그냥 수포로 돌아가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그럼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
그렇습니다. 네.
예. 저도 사실 한 2주 전에 저도 뉴스타 부동산을 통해서 <laughs> 등록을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등록을 했는데 오늘 출근 전에 보니까 오늘 투표용지 왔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인제 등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시간도 생각보다 많이 걸리고 또 이제 유권자 등록을 하실 때 우편 투표를 신청을 하셨으면 댁 주소나 아니면 거기에 따로 기입하신 주소로 우편 투표 용지를 받으셔서 투표에 참여가 가능하신데 만에 하나라도 그 우편 투표 용지를 아직까지 받지를 못하셨다면 그러면 직접 투표장에 나가셔서 투표를 하셔야 유권자 등록을 하신 것이 의미 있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쵸. 예. 네. 음. 네네. 음. 못하셨으다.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등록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 뭐 시선거국이 완전 마비 상태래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등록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지금 확인들을 못 하셔서 예.
네네네. 그래서 유권자 등록을 마트나 교회를 통해서 어디서든 하셨는데 혹시 내가 정말로 등록이 된 건지 안 된 건지가 또 궁금하신 분들은 그 LA City Hall 시청으로 전화를 거시거나 아니면 직접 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음. 그렇죠. 음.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시청 전화번호를 제가 좀 알려드리면 2139에 978 0444번입니다.
네. 네. 음. 근데 지금 여기서 너무 뭐 업무가 마비가 될 정도랬는데 전화가 바로바로 받아질까요?
예.
그것도 걱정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전화가 또 좀 어려우신 분들은 사실 이거는 저희가 저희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있는 곳을 지키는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문제잖아요.
네. 음. 그럼요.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하루 정도 시간을 내셔서 하루까지도 사실 필요 없죠.
네네. 음.
뭐 한 하루 중 한두 시간 정도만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직접 시청에 방문을 하셔서 유권자 등록이 잘 되어 있는지 네네.
네네. 네. 음. 확인하시고.
그래서 내가 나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나에게 확실히 등록이 됐는지 그것을 확인하시고 투표에 참여하시기를 독려합니다.
음. 음. 네네. 음. 그렇네요. 오늘 저는 투표용지를 받았는데 투표용지 보니까 이제 우편 투표의 경우에 19일 날이 투표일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19일 날 오후 5시 안에 도착할 수 있도록 보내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예.
우편 투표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편 투표로 그 투표 용지를 받으신 분들은 거기에 그 이제 찬성 혹은 반대를 표시하는 란이 있어요.
네네. 음.
근데 거기에 그냥 우리가 쉽게 그냥 둘 중에 하나 뭐 X표를 친다든지 아니면 체크 표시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저희가 동그라미 찬성, 동그라미 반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중에서 반드시 그 동그라미를 까만 펜 혹은 파랑색 펜으로 가득 채워주셔야 돼요.
네네. 음. 네. 네. 꽉 채워서 no에, 예, no에, 네.
네, 색깔. 네네. 맞습니다. 색깔을 칠하시는 걸로 생각하셔서 그렇게 색을 칠하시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봉투에 넣으셔서 보내실 때 우표를 꼭 붙이셔야 됩니다.
음. 네. 네네. 네. 붙이셔야죠. 그쵸.
네네.
예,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내서 그게 반드시 6월 19일 말씀하신 것처럼 오후 5시 안에 도착을 해야 저의 표가 그 우리의 그 투표로 개수가 된다는 말씀이죠.
음. 네. 아, 네. 음. 그렇죠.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진짜로 이게 홍보가 좀 미리 됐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인타운에 계시는 분 아니면 지역구가 달라서 안 되는 줄들 알고 계시다가 지금 이제 뒤늦게들 시작을 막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몰려서 선거국에서도 일처리가 안 된다고 하고 등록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등록이 잘 됐는지 확인을 못 하셔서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좀 만약에 오늘 안으로 이제 그 온라인 투표 등록하실 수가 있으니까 하시면 좋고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리고 등록을 하셨는데도 아직 그 투표용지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은 213-978-0444, 213-978-0444번으로 좀 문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보면은 그 한타 구획 축소 반대 투표 모임이 카카오톡 안에서 형성이 돼 있어서 지금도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업데이트된 소식들을 올리고 계세요.
네. 그렇죠. 네.
긴급 우편 등록하실 분들 도움 주신다고 랩탑 갖고 오시는 분들, 예, 아마 이제 어르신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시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만약에 이제 그 우편 투표 안 하시는 분들은 직접 투표장에 가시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직접 투표는 6월 19일, 오늘로부터 딱 일주일 후인 화요일 날 시작이 되는데 화요일 오후 2시부터 8시 사이에 투표 시간입니다.
일주일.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두 군데에서 투표가 진행이 돼요.
네.
LA시에서 하버드 초등학교 아니면 나성 열린문교회 두 군데로 가시면 되는데 그때 가실 때 아이디를 반드시 지참을 하셔서 그곳에서 나이가 유권자 등록한 것과 아이디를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 바로 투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아, 근데 좀 너무 속상하네요. 등록하신 분들은 아까 15,000명이라 그러셨어요?
네.
근데 지금 투표 이미 용지 보내신 분들은 1,000분뿐이 아, 등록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네네네. 그게 그러니까요. 등록만 해서는 그게 그러니까 뭐 등록이라도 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라도 감사를 드리긴 하지만 그치만 등록만 하시고 투표를 안 하시면 등록하신 게 아무 소용이 없으신 거죠.
예. 감사하지만 그렇죠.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일단 등록하신 분들은 반드시 가셔서 투표하시고요.
네네.
만약에 우편으로 이 메일 받으셨으면 투표용지에 NO 부분에 까맣게 색칠을 하셔서 미리 보내세요.
네.
19일이니까 라고 하지 마시고요.
네.
그냥 오늘 받으신 분들은 바로 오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타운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1세 분들, 1.5세 분들 얼마나 어렵게 그러셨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터전을 우리가 지키는 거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등록하셨으면은요, 꼭 투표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949-922-2020, 949-922-2020, 20 우리 최영실 씨한테 직접 문의하셔도 또 많은 도움 주실 거예요. 자, 예.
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투표 장소로 가시기가 또 번거로우시거나 아니면 제대로 된 교통편이 없으시거나 또 그러신 분들이 한인타운 내에는 사실 많이 있으시거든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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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이드 없으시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위해서 뭐 다른 택시나 여러 가지 또 그 카풀 서비스가 제공이 되기도 하겠지만 뉴스타 부동산에서 에이전트 분들이 지금 내 차로 모시고 다니겠다.
아, 네네. 네. 네.
하루 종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차로 계속 그러니까 마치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듯이 그렇게 큰 차를 준비해가지고 에이전트 선생님들께서 지금 팀을 짜서 그 서비스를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오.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교통편이 없어서 또 나는 투표하러 안 갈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생각을 바꾸시고 뉴스타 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한인회로 전화를 주셔서 나 어디쯤에서 픽업 가능하세요?
네네. 네네. 아. 네. 네네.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날 당일날 시간에 맞춰서 저희 선생님들 뉴스타 부동산 선생님들은 물론이고 또 다르게 도와주시는 분들께서 카풀 서비스를 제공하실 거니까 꼭 가셔서 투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아. 음. 맞습니다. 자, 일단 뭐 이런 카풀 서비스에 대한 문의도 한인회로 전화를 드리면 도움을 주신다고 해요.
네네네.
한인회 전화번호 안내해 드립니다. 323-732-0192, 323-732-0192번이고요. 지금 한인회 측에서 긴급 공지가 하나 올라왔어요. 긴급 우편 등록을 좀 도와주실 분들, 우리 학생분들 지금 방학했잖아요.
네네네.
대학생분들, 또 집에 계신 우리 주부분들 랩탑 있으시면 랩탑을 가지고 좀 한인회로 나오시면, 왜냐면은 많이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인력이 모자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 예. 네네. 그렇죠.
지금 현재 오후 5시까지 5시 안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랩탑 갖고 계신 우리 학생분들, 주부분들, 또 아니면 조금 시간이 여유 있으신 분들은 한인회로 문의하셔서 좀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뉴스타 부동산에서 정말 이번에 우리 타운을 지키기 위해서 제일 누구보다도 지금 앞장서서 뛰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거든요. 우리 타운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등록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투표로 이어져야 되니까 정말 마무리까지 잘 진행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자, 오늘 홈 스위트 홈은요, 뉴스타 부동산 얼바인 지사의 우리 최영실 씨와 함께 저희가 이게 워낙 시급한 상황이라 먼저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일단 또 부동산 얘기를 그래도 잠깐 좀 <laughs> 나눠봐야 되잖아요. 어때요? 요즘에 그 얼바인 지역은? 요즘에 얼바인 어떤 분 다녀오셨는데 너무 좋다고, 이사 가면 나는 얼바인으로 다음에 가고 싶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Welcome to 얼바인이고요.
<laughs> 네.
얼바인은 뭐 살기 좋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디서도 이견이 없는데, 어, 제가 오늘 사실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부동산과 관련해서 혹시라도 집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거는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미국 부동산 전문가 45명을 대상으로 5월부터 6월 사이에 로이터 통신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분들의 그 설문조사 결과가 사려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지금 당장 집을 사라 라는 한마디로 그냥 결론 내릴 수 있는 그런 조사 결과가 있어서 제가 그 부분을 조금이나마 쉐어하고자 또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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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그럼 부동산 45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지금 집을 사라고 조언을 하시는 거예요, 이분들이 다?
그렇죠.
지금이 가장 핫하다.
네네. 근데 이제 지금이 당장 핫해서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왜냐하면 지금보다 집을 사시기가 더 어려워질 거라는 전망인 거죠.
예. 네네. 네.
지금도 이제 뭐 작년이나 재작년과 비교해서 이자율이 너무 높다, 혹은 집값이 너무 오를 대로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요.
음.
그래서 집을 사시기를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지금의 그러니까 앞으로 향후 한 1년, 2년 정도의 전망을 보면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오를 건데 문제는 집값이 우리 가정의 소득 수준과 같이 비슷한 수준으로 오르면 그래도 뭐 지금 사시나 그때 사시나 뭐 비슷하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제 전망을 보면 올 말까지를 봤을 때 평균 가구당 소득 인상률은 한 2.8% 정도로 예상하는데 그 사이에 올해 말까지 집값 인상률은 5.7% 정도까지 오를 거라고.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음. 네. 음. 네네. 음. 네. <gasps> 오, 2 배예요? 오, 2배 이상?
네네.
예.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실수록 집을 더 사시기가 점점 어려워지신다는 거죠.
음. 어려워지는 거죠. 집값은 계속 올라가고.
소득은 네네, 소득이 오르는 거에 비해서 집값이 더 많이 또 더 빨리 오르니까.
아아아. 많이 올라서. 예. 네네.
네, 그런데다가 또 뭐 이거는 뭐 거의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다 또 아시겠지만 이자율이 지금까지 계속 올랐고 올해 말까지 5%, 4.7% 찍고 내년 가면 5% 찍는다는 거는 사실 거의 이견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gasps> 음. 네. 야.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자율은 올라가고 집값은 계속 오르는데 나의 소득은 그거에 맞춰서 늘지 않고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러니까 고민을 아예 안 하신다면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지만 조금이라도 고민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의 집을 사실 만큼의 그런 여력이 조금이라도 되신다면 왜 고민하시겠는지 지금 당장 사시지 그런 말씀을 전문가들이 한 이야기를 제 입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음. <laughs> 맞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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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아, 그렇군요. 자, 결론은요. 지금 당장 <laughs> 집을 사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당장 구입하시라는 얘기인데요. 자, 앞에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오늘이 투표 등록 마감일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
또 우편 투표하시는 분들, 우리 제이님께서 지금 카톡으로 연락을 주셨는데 우편 투표하시는 분들 봉투에 사인을 하셔야 되나 봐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저는 그것도 안 봤어요.
아, 봉투에 사인도 하셔야 되고 또 거기에 그 지금 사시는 곳에 주소를 기입하는 란이 있어요.
예. 네. 네, 뭐 있더라고요, 란들이.
네네. 그래서 이제 지금 사시는 곳 주소를 기입하시고 이게 내가 내 손으로 직접 한 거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사인을 하셔서 붙이시고 또 우표 붙이시고 그렇게 해서 우체통에 넣으시면 투표 완료입니다.
예. 네. 네네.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아마 인제 사인을 안 하시면 그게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효력이 없는 걸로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이님께서 봉투에 사인한 거 꼭 잊지 마시라고 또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네.
자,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이 투표 등록하기 위해서 애쓰셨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등록만 한 거에 그치지 마시고요. 꼭 투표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4시까지 온라인 투표하실 수, 등록, 온라인 등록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최영실 씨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네네.
949-922-2020, 949-922-2020번으로 문의하시면요. 부동산 관련해서뿐만 아니라 또 이제 그 유권자 등록하시는 거 또 어떻게 투표하실 수 있는지 여러 가지로 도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